자, 요거는 이제 로그 지수 계산 문제인데 음, 연립 계산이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 많이 어렵지는 않죠. 자, 일단 요점부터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어, 요 그래프, 로그 그래프에 x자리에 y자리에 k가 들어가면 되겠네. 그쵸? 이렇게 들어가면은 k는 이 로그 a의 x 플러스 k. K가 없어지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되잖아요. 너가 영. 그러려면 진수가 일일 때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내려와서 일 k였다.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C좌표도 구해줄 건데 C좌표는 그냥 요 함수에 X좌표가 K로 나와 있으니까 어, X에 K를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C의 Y좌표는 이렇게 와서 이 로그 A의 K 플러스 K 이렇게 되고요. 자, 요 좌표도 마찬가지로 X좌표가 K로 나와 있으니까 A의 영제곱, 그래서 일이 됩니다. 어, 거의 다 구해진 것 같은데 B가 필요하죠. B도 필요하네요. B는 이렇게 와서 Y좌표가 K, 그리고 요 어, 함수에 Y좌표에 K를 넣어주시면 되니까 K는 A의 x 마이너스 k, 요걸 표현하는 게 로그죠. x 마이너스 k는 로그 A, 밑은 항상 A고 K. 우리는 지금 B의 X좌표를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X는으로 처리하시면 X는 로그 A의 K 플러스 K가 되고 이 자리는 로그 A의 K 플러스 K. 자, 이 작업만 다 하고 나면 아주 단순한 계산 문제가 되고요. 우리 이건 좀 지워놓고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우선은 여기 에이비와 씨디의 곱이 팔십오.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이거에서 요거 뺀 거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로그 A의 K 플러스 K에서 이를 뺀 거, 걔랑 씨디를 곱하래. 그럼 씨디는 어, 여기서 요거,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걸 뺀 거야. 요거에서 요거 뺀 거. 그래서 그래도 덩어리로 나오니까 이 로그 A의 K 플러스 K에서 이를 뺀 거. 이렇게 정리하면 팔십오래요. 요거를 우리가 지금 뭐 치환을 좀 해볼 수도 있고 한데 식이 좀 너무 음, 힘들 것 같아서 다음 식을 먼저 관찰해 보도록 할 거고요. 씨에이디의 넓이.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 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되겠죠. 나누기 먼저 써주시고 밑변 씨디의 길이에요. 아까 씨디의 길이 우리 구해놨는데 이거였죠. 어, 똑같은 덩어리가 있네요. 그죠? 이의 로그 에이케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자, 씨디의 길이 처리했고, 그리고 요 길이 만들어주시면 되고, 요거 k에서 일 빼면 되겠죠. 그래서 k 마이너스 일. 자, 이분의 일 너무 떨어져 있다. 자, 요렇게 하면 얘가 어, 삼십오였어요. 됐죠? 양변에 이를 곱해주고 칠십으로 만들어버리면, 자, 이제 여기서부터 좀 보시면 요 덩어리가 똑같으니까 요걸 넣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써져 있으니까 약분할까요? 이렇게. 자, 이거 분의 이거, 요거 분의 요거는 요거 분의 요거잖아. 그럼 우리가 누가 약분되죠? 여기 너희 둘이 약분되면서 왼쪽에는 이것만 남아서 k 마이너스 일분의 로그 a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이 칠십분의 팔십오, 오로 약분하면은 오 일은 오, 오 칠 삼십오에 십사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이렇게 또 약분을 쓸 수가 있죠. 그럼 여기가 k 마이너스 일에 로그 a의 k 플러스 일이 십사분의 십칠이 되면서, 자, 요것이 일이니까 이만큼이 십사분의 삼이 되겠죠. 여기 십사분의 삼을 바로 써버릴게요. 십사분의 삼이다. 그럼 이제 우리가 요렇게 뭐 할 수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교차로 곱셈을 좀 해주면 십사 로그 a의 k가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우리가 요거를 어디 적당히 좀 넣어줘야 되는데 사실은 k 마이너스 일이 요 덩어리로 좀 들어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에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네. 그치? 삼을 지워버리고 k 마이너스 일을 요렇게 어, 삼분의 로그 a의 k 요렇게 정리를, 어, 아니지. 이건 좀 바보 같은 짓이다. 그쵸? 로그 에이케이를 <laughs> 네, 십사분의 삼의 k 마이너스 일로 요거 여기다 넣어줄게요. 로그가 더 짜증나니까. 그럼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어, k 마이너스 일에 이 안쪽에는 로그 A, a의 k에 이를 곱해. 여기다 이를 곱한 거니까 여기도 이를 곱해서 칠분의 삼 그리고 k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일은 칠십이고요. 여기 지독한 귀차니즘 때문에 이거 t로 바꿔놓고 t의 칠분의 삼 티 플러스 t가 칠십이 되겠습니다. 안쪽에서 얘가 칠분의 십 티가 되죠. 여기 칠분의 칠 티니까요. 여기 앞에 t가 또 있으니까 제곱이 칠십이 되고요. t 제곱이 십분의 칠을 곱하면 아마 사십구가 되는 것 같죠? t는 칠이 되겠네요. 풀마 칠인데 우리가 k 플러스 일이 양수거든요. 그래서 어, 칠이 됩니다. 우리 k 플러스 일이 t였어요. 그쵸? 그래서 k 플러스 일이 칠이니까 어, 여기서 요거 지금 칠이니까 k는 팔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a만 구하면 되고 k가 팔이고 a와 k의 관계식이 어, 여기에 있죠. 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뭐 그런데 어디 넣을까요? 여기 넣을까요? 자, 여기 가져와서 요것을 조금 지워놓고 k에다가 팔을 넣으면 얘가 칠분의 로그 a의 팔이 되겠고요. 얘가 십사분의 삼인데 여기 칠을 곱해주면 너가 이분의 삼이잖아. 로그 a의 팔이 이분의 삼이 되는 것. 즉 a의 이분의 삼 제곱이 팔이니까 요거 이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a는 어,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이가 돼요. A의 이분의 일 제곱은 이, 따라서 a는 사가 되겠죠. 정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